비카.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로 엔비에이 리그에서 뛰어본 적이 있는 남자, 한국 스포츠 스타 중 가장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 남자, 엔비에이에서 폭풍 이도움, 폭풍 이도움을 기록했던 남자, 하승진. 지금까지 하승진 씨와 그가 모은 재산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사일에 경기도 부천에서 태어난 하승진 씨는 농구 국가대표 하동기 씨의 둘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아버님의 이 미터 삼 센티미터 장신의 키처럼 하승진 씨도 상일상고 일 학년 때 이미 키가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였고 큰 피지컬을 바탕으로 그 당시 고교 농구를 정복, 우월한 사이즈를 그냥 둘 수 없던 대한민국 농구계는 고등학교 때 하승진 씨를 국가대표로 발탁, 연세대학교에 입학하여 김태술, 양희종과 함께 대학 농구를 정복, 연세대 일 학년을 마치고 농구선수의 꿈의 무대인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응시, 드래프트 이 라운드 십칠 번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에 지명돼 한국인 최초의 엔비에이 선수로 이름을 남깁니다. 이천오 년 포틀랜드 구단과 삼 년 계약. 와우. 엔비에이 계약과 더불어 나이키 코리아 이천팔 년까지 오 년 후원 계약을 맺으면서 야오밍과 같은 길을 건나 했으나 했으나 했어야 됐는데 부상 또 부상, 계속되는 부상과 저조한 몸관리로 인한 초라한 성적, 그리고 농구를 아니 스포츠를 좋아하시면 누구나 들어봤을 폭풍 이도움, 폭풍 이도움이라는 전설적인 짤만 남기고 이천팔 년 귀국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부터 케이씨씨에 뛰었으며 공팔 공구 시즌과 일공일이 시즌 케이씨씨를 챔피언에 올려놨으며 하승진은 데뷔 세 시즌 연속 챔피언 결정전 무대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하승진 인생의 클라이막스, 일공일이 시즌 플레이오프 엠브이피에 선정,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국내 리그에서 최장신 센터로 활약했으며 케이비엘 신인상, 케이비엘 플레이오프 엠브이피 일 회, 케이비엘 베스트 오 삼 회, 이천십 광주 아시안게임 은메달, 피바 아시아 선수권 준우승 일 회, 삼 위 이 회 등등 큰 활약을 보였으며
엔비에이와 케이비엘 선수로 어마어마하게 재산을 불렸습니다. 그렇다면 전 프로농구 선수 현 유튜버 하승진 씨의 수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승진은 엔비에이 시절 포틀랜드 구단과 삼 년 계약했으며 일 년차 오억 원, 이 년차 육억 원, 삼 년차 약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 추정, 삼 년 동안 무려 이십억. 뭐 이십억? 폭풍 이십억, 아니 폭풍 이도움을 기록하고 구미 환영합니다. 음. 아무튼 그렇다고 합시다. 엔비에이 삼 년 동안 이십억에 국내에서 십 년 동안 선수 생활하며 번 돈을 계산해보겠습니다.
일 년 차에는 케이비엘 규정이 정한 신인 선수 최고 몸값인 일억 원으로 시작, 이 년 차에는 이 년차 최고액인 이억 팔천만 원, 삼 년 차엔 삼 년차 최고액인 삼억 오천만 원, 사 년차 일일일이 시즌 사억 육천만 원.
공익근무, 공익근무.
공익근무를 마치고 바로 일사일오 시즌 오억 이천만 원, 일오일육 시즌 오억, 일육일칠 시즌 오억 오천만 원, 일칠일팔 시즌에는 이정현 선수의 영입으로 팀의 샐러리 캡을 맞추기 위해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으로 연봉이 크게 삭감되었지만 일팔일구 시즌에는 다시 오억 원의 연봉을 받았습니다.
국내에서 받은 연봉을 모두 더하면 총 삼십사억 천만 원, 엔비에이에서 받은 연봉과 합하면 총 오십사억 육천만 원. 대박, 대박. 로또를 세 번 당첨돼야겠네요. 아, 이 미터 이십일 센티미터로 태어난 게 더 어렵나? 그리고 나이키의 오 년간 오십억 원의 스폰서십 계약, 그리고 나이키 여러 번의 방송 출연이 있으나 하승진 씨의 생활비, 세금, 품위 유지비 등이 있으니 이 점은 싹둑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싹둑. 대한민국 최초 엔비에이 리거, 그리고 전설적인 폭풍 이도움, 제 마음속 영원한 전설 서장훈, 아 아니 하승진. 그렇게 대중에서 멀어지나 싶었던 하승진. 하지만 지인의 추천으로 유월 삼십일 유튜브에 동영상을 하나 올리면서 유튜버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삼 개월 동안 영상 열여덟 개, 구독자 십일만에 이르는 중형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와, 부러워. 한국 농구는 농구 선수인 자신이 봐도 재미가 없다며 한국 농구가 망해가는 이유를 거침없이 내뱉으며 농구계의 변화를 유도하기도 했으며 한 달 전 이십팔 일 동안의 수익이 삼백칠십사만 원이라며 수익을 공개합니다.
허나 수익을 자신의 이익이 아닌 천만 원을 자신의 모교와 유망주 선수를 후원하는 큰 베프로 구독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현재 십일만 명의 구독자로 유튜버 수익은 더욱 늘어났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의 영상에서 공개했듯이 지금 단계에서는 스튜디오 제작비가 수익보다는 더 나간다고 하니 수익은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지금은 유튜버를 하면서 농구선수 때 하지 못했던 자기가 원하는 일에서 너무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스포츠 스타에서 유튜브 스타, 멋진 아버지 하승진 씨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로 NBA 리그에서 뛰어본 적이 있는 남자, 한국 스포츠 스타 중 가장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 남자, 엔비에이에서 폭풍 이도움, 폭풍 이도움을 기록했던 남자 하승진. 승진이 형, 승진이 형, 십 센티미터만 주세요. 이십 센티미터를 빼도 이 미터가 넘는 전 농구선수, 현 유튜버 하승진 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지금까지 돈 터치맨이었습니다. 돈 터치.